슈퍼히어로 파워!
샬롬! 사랑하는 성광 유치부 친구들, 신나고 즐거운 7월이에요. 7월이 왜 신나고 즐겁지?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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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성경학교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여름 성경학교를 기다리기로 해요. 그럼 7월의 암송 말씀 먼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암송 말씀은
기도하여 이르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
아멘.
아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 아멘. 두 번째 암송 말씀은 챈트로 알아봐요.
로마서 12장 21절. Hey! 로마서 12장 21절. Hey! 로마서 12장 21절. Hey! 로마서 12장 21절. Hey! 악에게 지지 말고 Come on. 선으로 악을 이기라. Yo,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로마서 12장 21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광 유치부 친구들, 7월에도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자라기로 해요. 그리고 7월 23일과 24일에 있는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기쁘고 놀라운 소식을 우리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그럼 유치부 친구들 안녕!